오늘은 유럽 사람들이 노란색을 혐오했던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동시에 노란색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죠. 이번 영상은 윌북에서 나오는 컬러의 시간이라는 책과 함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은 노란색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사실 동양권에서는 노란색에 대한 인식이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금과 같은 색이라고 해서 인식이 좋은 편이죠. 특히 중국에서는 황제들이 위세를 과시하려 입었던 황룡포가 용을 수놓은 노란색 옷이었습니다. 현대 유럽에서도 노란색에 대한 이미지는 나쁜 편이 아닙니다. 하지만 잘 찾아보면 노란색이 부정적인 의미였다는 흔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영어로 옐로우라고 하면 겁쟁이를 뜻합니다. 선정적이고 가짜뉴스를 남발하는 자극적인 언론사를 옐로우 저널리즘, 황색 언론이라고 부르죠. 노란 장미의 꽃말은 질투와 시기입니다. 그리고 종교적인 그림을 찾아보면 예수를 배신한 유다가 노란색 옷을 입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죠. 그래서 노란색을 배신의 의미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쩌다 황금과 태양의 색인 노랑이 유럽인들에게 안 좋은 의미가 되었을까요? 1906년 영국의 의사 헤블록 앨리스는 다른 시대와 대륙의 사람들이 그토록 소중히 여기는 듯한 색을 왜 우리가 더 이상 즐기지 말아야 했는지는 분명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때 유럽인들도 다른 문화권들만큼이나 노랑을 사랑했죠. 유럽인들이 노랑을 혐오하기 시작한 것은 중세시대부터였습니다. 중세시대부터 노랑은 앞에서 유다가 입은 노란색 옷이 의미하는 것처럼 의혹과 반감의 대상이 되었고 혐오의 상징이 되었죠. 유럽의 중세시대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종교이죠. 중세시대는 종교가 미의 기준을 바꿔놓을 만큼 힘이 강했습니다. 헤블록 앨리스는 유럽인들이 노랑을 싫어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종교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노랑을 대하는 새로운 감정을 들여온 것은 분명 기독교였다. 고전 문화에 대한 기독교의 반감, 기쁨과 자긍심을 상징하는 모든 것에 대한 기독교의 거부감이 낳은 결과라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 실제로 동양권과 서양권 문화의 가장 큰 차이점이 종교이기도 하죠. 지금은 아니지만 역사 속에서 문화와 종교는 항상 함께했으니까요. 유럽이 노랑을 싫어한 이유가 노란색이 가진 물리적인 특성 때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노랑은 평소에는 따뜻한 느낌을 주고 밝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지만 온기가 부족해지고 밝기가 낮아지면 배신을 하고 날카롭게 그리고 칙칙하게 변하기 때문이죠. 동시에 노랑은 가장 더럽혀지기도 쉬운 색입니다. 노랑은 색 중에서 가장 불안하고 망가지기 쉬운 색이죠. 조금이라도 다른 색이 섞이면 선명함은 사라지고 맙니다. 검정과 파랑이 살짝만 닿더라도 돌이킬 수 없는 초록이 되어버리죠. 뿐만 아니라 다른 색을 망치기도 합니다. 하양과 울트라마린은 하양을 하늘색으로, 버밀리언은 분홍색으로 변화시키는 반면에 노랑과 하양을 섞으면 새로운 색이 아닌 그냥 누르스름해지죠. 변화가 아닌 단순히 망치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배신이라는 뜻이 붙었을 수도 있죠. 수세기 동안 유럽인들은 하양을 갈망했습니다. 자연은 대체로 노랑을 향해 가죠. 인류는 자연에 순응하기보다는 맞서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어쩌면 본능일지도 모르죠. 실제로 유기물은 가시 스펙트럼의 중간인 노랑 영역대의 빛을 더 많이 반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이 오래되거나 색이 바래면 누르스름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노랑은 노화의 색이기도 합니다. 서양인들이 동양인을 볼 때 나이를 잘 가늠하지 못하죠.
그만큼 서양인들은 급격하게 노화가 진행됩니다. 특히 창백한 피부, 하얀색의 피부를 가진 사람에게 더욱 잘 나타나는데 노랑은 손과 발의 굳은 살처럼 피부 조직이 활기 있는 유연성을 잃어갈 때 나타나는 색이죠. 나무가 자라는 유럽의 나라들에서는 가을을 뒤덮는 색인 노랑이 삶의 덧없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노랑은 죽음의 색이기도 합니다. 백인의 시체는 사후 잠시 동안 특유의 노란색을 띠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유들로 철학이 발전하고 인간은 신이 만든 산물이었던 유럽에서는 노랑을 혐오하게 된 것입니다. 12세기부터 노랑은 배신과 질투, 비겁함과 탐욕, 나태의 상징으로 쓰였고 구계자를 상징하는 낙인이 되었죠. 첩과 채무자, 불치병 환자들이 입었던 옷의 색이 노랑이었고 종교의 힘이 가장 크게 뻗쳤던 스페인의 종교재판 때는 유죄 판결을 받은 이단자들은 노란 망토를 걸쳐야 했습니다. 노랑에 대한 인식은 괴테에 와서 다시 고대와 같이 태양과 연결됩니다. 가장 순수한 상태의 노랑은 항상 밝음이라는 특성을 지니며 평화롭고 화사하고 살짝 자극적이다. 괴테는 노랑을 복권시켰죠. 종교의 노랑과는 달리 괴테의 노랑은 세상의 긍정적 활동적인 힘으로 보는 사람에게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고흐는 노란색을 이렇게 표현했죠. 태양과 햇빛을 나는 달리 표현할 수 없어 노란색과 옅은 유황색, 연한 황금빛, 레몬색이라 부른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노랑인가. 오늘 소개해드린 노랑에 대한 이야기는 책 컬러의 시간의 일부분을 제 방식대로 풀어본 것입니다. 노랑을 포함해 검정과 빨강, 파랑과 하양, 보라와 초록, 총 7개의 색에 대한 과학과 예술, 철학적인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유럽 사람들이 노란색을 혐오했던 이유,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